생물학적으로 나약한 신체를 지녔던 인류가 먹이사슬의 최상층에 위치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연코 신에 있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신이 등장함으로써 씨족이 부족이 되고 나아가 거대 집단인 국가로 성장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신이 존재할까요? 아니면 인간들이 권력을 위한 도구로 신을 만들어 낸 것일까요? 신을 알려면 먼저 물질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물질은 촉감을 통해 그 존재를 확실히 보여줍니다. 그런데 사실상 물체가 만져지는 것은 전자의 반발력 때문입니다. 전자끼리 밀어내는 힘 때문에 보고 듣고 만져질 수 있는 것이지요. 따라서 물질을 이해하려면 소립자의 세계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양자역학에서 보여주는 미시세계는 거시세계와는 많이 다릅니다. 가령 고양이가 한 마리 있는데 글쎄 이 고양이가 살아있으면서 죽어있다고 하면 어떨까요? 생과 사를 동시에 갖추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거시세계에서는 생과 사 둘 중에 하나만 존재하지만 미시세계에선 그 둘이 동시에 중첩되어 있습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우리는 한 번도 이런 고양이를 경험해보지 않았고 심지어 상상 속에서도 그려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미시세계에서 발생하는 상태 중첩의 현상을 불가사의라고 단정합니다. 그런데 발상을 바꿔보면 어떨까요? 생사가 중첩된 고양이가 진실이고 생사로 나누어진 우리들이 거짓이라고요. 거짓이라는 표현보다는 한 단면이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튼 생과 사가 같은데 우리가 그 사실을 까맣게 몰라서 생 아니면 사로 나누어 보는 것일 수 있습니다. 옷을 갈아입은 것을 가리켜 죽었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듯 육신의 수명이 다 되어 벗어버리는 행위가 죽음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생과 사의 구분이 없는 존재 형태가 됩니다. 그렇다면 산 것과 죽은 것을 동시에 만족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런 것은 정보밖에 없습니다. 삼라만상의 실체가 정보라면 생과 사 역시 생각하기 나름이 됩니다. 살았다고 하면 산 거고 죽었다고 하면 죽은 거고 살고 죽은 것이 나뉘지 않았다고 하면 또 그런 것입니다. 정보란 입력된 값에 따라 모든 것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생과 사로 나누는 것이 무의미하고 더 나아가 생과 사를 하나로 봐서 영생을 얻었다는 것도 부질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영생이란 것도 결국은 정보로 꾸며낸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정보에 주입된 입력값에 따라 천태만상으로 갈라지니 일체유심조라는 말이 절로 나오게 됩니다. 요컨대 정보라는 것이 물질보다 더 실재에 가깝다는 사실에 주안을 둬야 합니다. 그렇다면 원점으로 돌아와서 신이란 존재할까요? 물질이 존재의 모든 것이라고 하면 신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현대 물리학을 통해 물질이 에너지란 사실을 알았고 그 에너지가 정보의 한 형태라는 사실도 따져보게 되었습니다. 물질이 정보의 한 단면이 된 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 신의 존재를 구체화합니다. 결국 신이란 특정 값에 의해 자율활동하는 정보 현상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신이 폐쇄되어 물질화하면 인간이고 인간이 폐쇄성을 잃어 정보로 되돌아가면 신입니다. 신이 물질화 과정을 반복하는 것이 불교의 윤회이고 용케 물질화 과정을 끊고 정보 형태로만 존재하면 아라한의 칭호를 받습니다. 더 나아가 정보의 고유값이 사라져 바탕값만 남게 되면 이를 붓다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정보의 성향에 따라 구분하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그런 구분도 그냥 편의를 위한 상상일 뿐입니다. 인간이나 아라한이나 붓다나 결국은 정보의 한 단면이고 그래서 아라한이나 붓다의 정보 형태로 있다고 해서 뭐 특별할 것도 없습니다. 존재의 실상을 깨우치면 중생에서 붓다에 이르는 계급장 놀이에 현혹되는 일이 없게 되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당신이 어떤 값을 입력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정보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당신은 마음대로 입력 값을 다루지 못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건 당신이 신이라는 사실을 까맣게 잊고 있기 때문입니다.